잉어, 잉어. <laughs> 오늘은 잉어킹을 만들 거야, 내가. 짠짠짠. 내가 어렸을 때는 잉어킹을 엄청 좋아했었는데 몰라, 그냥 멍청하게 생겨서 좋아했던 것 같아. 근데 생각해보면 이 눈이 야도란의 눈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네. 좀 멍청한 눈. 난 이런 거를 좋아하나 봐. <laughs> 그래서 옛날에 막 잉어킹 따라하고 그랬거든. 누워가지고 잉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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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게 있어. 내가 나중에 보여줄게. 일단 <laughs> 원래 오빠한테 에이에스엠알 하는 거 들려주려고 했는데 밖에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이건 뭐 엉망진창 에이에스엠알도 안 되겠어. 그냥 여기서 같이 만들어보자. 어, 뭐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. <laughs> 입술. <laughs> 잉어킹의 입술. <laughs> 혓바닥. <laughs> 왜 혓바닥도 있어? 아니, 내가 잉어킹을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몰라가지고 찾아봤더니 매지, 매지카프라고 한대. 완전 생뚱맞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. B 일. 오, 이거 어떻게 한 거야? 아! 알았어. 여기에다 이렇게, 이렇게 끼우는 거. 이게 무슨 부분이지? 오, 이거는 얼굴이다. 여기 눈알이 들어갈 수 있어. <laughs> 아, 손! 아. <laughs> 눈알이다. <laughs> 잉어, 잉어. 짠. 어떤. <laughs> 뭐야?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? 아. 음.
합체! <gasps> 드디어 혓바닥, 혓바닥의 차례야. <laughs> 이거는 잉어킹의 혓바닥이야. <laughs> 오, 엄청 입술이 도톰하시군요. <laughs> 귀엽네. 싫으면서 귀여워. 나 뭔가 잘못했나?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누구야? 미미미미미 미치고 싶어. 아, 노랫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. 이거 저작권 <laughs> 걸리는 거 아니야? 오, 잉어킹의 왕관. 와! 에이씨. <laughs> 에이에스엠알 했으면 아주 아주 난리가 날 뻔했네. 오, 완성, 완성이 돼가고 있어. 이거 무슨 박쥐 날개 같다. 오호호호호. 아, 좀 징그러운데? <laughs> 아, 원래 이렇게 이 수염이 이렇게 긴가? 어, 좀 싫어지라 그래. 네. <laughs> 아, 너무 적나라하네. 짠! 아, 눈알. <laughs> 뭐야, 스티커. 눈알 스티커 두 개. 좋았어.
<laughs> 어, 진짜. 이 눈알 하나로 이렇게 이미지 변신이 가능하다니. 잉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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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어. 짜란. 근데 나 말고 잉어킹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? <laughs> 근데 여기에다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잉어킹 요리야. 잉어 요리. 오빠 잉어, 잉어킹 요리 먹어. <laughs> 아. <laughs> 빰빰빰빰빰. 입술이 아주 두꺼우시군요, 잉어킹 씨. 전 입술 두꺼운 남자를 좋아하죠. 우. <laughs> 잉어킹의 성대모사는 이렇게 하는 거야. 잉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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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어. <laughs> 근데 잉어킹은 약한 포켓몬이라고 들었어. 그걸 들으니까 좀 불쌍한 것 같아. 내가 좋아해줄게, 잉어킹. <laughs> 약해도 괜찮아. 잉어킹, 널 잡겠어! 너는 이제 나의 포켓몬이야. 너를 회쳐먹겠다. <laughs> 끝.